푸테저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공격팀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리프로 한 시, 토리 저그 열한 시, 그리고 동글테란 다섯 시 위치하고 있고요. 피드테란 세 시, 비트코인 저그 아홉 시, 종보프로 여섯 시 위치하고 있는데요. 전전판과 다르게 이번에는 쌍국이 모두 십자자리고요. 푸전과 다르게 쌍국팀이 모두 십자자리, 그리고 결국팀이 모두 구석자리입니다. 자, 빨테요. 이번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분위기도 좋은데 자리까지 또 맞아 있네요, 저희 팀이.
네.
아, 이건 뭐 무난하게 저희 팀이 이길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자, 결국팀 어떻게 보십니까?
직,
금방 그 빨대 대변인님께서 우리 팀 자기 팀이 맞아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팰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런 뜻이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laughs> 야, 그런 뜻이 아니고 뭔가요?
정, 정답 맞아 있다. 그런 뜻입니다. 네.
아하. 두 분 자신 있으면 오천 코인빵 어떠십니까?
아, 콜입니다.
아, 아, 네네. 저도 콜입니다, 이번엔.
좋습니다. 이기는 사람이 코인 올리시면 됩니다. 양 대변인의 오천 코인빵이 걸려있는데 우리 중립의 입장이신 우리 푸어 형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 물론 자리는 지금 센터를 장악하게 될, 어, 쌈국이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떤 변수가 있냐면요.
네.
지금 저그 위치와 테란 위치가 지금 보시면 테란이 테란을 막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게 테란이 테란이 막았을 경우 아까처럼 전판 이제 자리 안 좋은 상황에서 풋풋해 경기를 잡아왔지 않습니까?
네. 네네.
또 그런 형국으로 갈 수가 있어요. 이게 어, 아무래도 새 지금, 지금 아홉 시 저그 선수의 지금 활약이 제일 중요한 시점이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 저글링으로 인해서 열한 시, 어, 토니 선수의 링이 절대 센터 밖으로 나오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렇네요. 그걸 본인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예, 이 저글링이 나와버린다면 세시 선수, 지금 다섯 시 입구에서 작업하고 있는 세시 선수 본진이 위협이 될 수 있거든요.
비트코인 선수도. 그렇습니다.
이게 완전히 작업이 끝날 때까지 이 저글링, 저글링 싸움 지금 치열하게 할 건데요.
아, 이거 잘 잡아준 것 같아요. 우리 피드 선, 비트코인 선수 오늘, 아니, 쌈국팀 오늘 전체적으로 날이 아주 서져 있어요.
네, 아주 진짜 시-, 게임을 신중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서로 간에 브리핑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아, 이러면서 지금, 아, 마린, 아, 지금 입구까지 뚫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입구 뚫기.
이거 완전히 지금 테란을 고립시키겠다는 지금 생각인 거거든요.
네.
마린이 함부로 지금 포토캐로 나오지도 못해요.
그렇습니다.
뒤에 마린과 질럿이 있기 때문에.
어, 셋이 있고.
아, 근데 이러면서 세 시, 세 시 압박을 하는데 지금 이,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작업하는 도중에 어, 세 시가 뚫릴 수가 있어요.
마린 컨트롤.
이거
어, 마린 한 마리 논다.
아, 지금 움직임 다 너무 좋아요.
그렇지. 잘했어요. 아, 피드.
지금 쌈국 오늘 쌈국 완전히 지금 오늘 물이 오를 대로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링 싸움.
아, 링 싸움이 좀 아쉽네요.
아, 우리가 잘 잡네요.
싸움에서 링 싸움에서 아 링 싸움에서 링 토리 선수가 이겼어요. 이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 이거를 박아주면 고맙죠, 저희는.
자, 이 에스씨브이가 안 들어가고 기다리고 있었던 게 신의 한 수였어요.
아, 링이 변수를 링이 변수를 못 만들었네요.
어, 좋아요. 이제 벌처 나오면 되거든요. 벌처
이게
발악 깨지나요?
왜 안 나오지?
발악 깨지나요? 이것도 타격인데요. 발악 깨졌어요.
어,
테란, 테란 지금 아 지금 동굴 선수 피해가 너무 커요. 마린 다 잃었고요. 입구 깨졌고요. 지금 토리 선수의 저글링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거
아, 정보 선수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질러. 아, 벌처가 조금만 나와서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피드 선수 자나요?
연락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지금 어 이거 작업을 지금 좀 오랫동안 했지 않습니까? 다섯 시 막기 위해서.
네.
이거 지금 신, 아주 신중한 거예요.
아, 신중한 건가요? 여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아주 신중한 겁니다. 괜히 나와서 소수 병력 나와서 잡히느니 모아서 나오겠다는 거. 그렇죠. 한 벌째 되면서 이제 진출하죠.
네네네네, 좋습니다. 어, 저글링 따라가줘야죠.
아, 피드 코인 선수, 피드코인 선수도 움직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아!
빠르게 합류했거든요.
아, 와, 저글링 다 먹혔어요.
아, 이 움직임 뭐죠?
아, 이거 토리 선수 무리한 컨트롤로 링이 많이 먹혔습니다.
어, 근데 언제 spire를 갔지?
그리고 열한 시 가면은
야, 잘하네요.
자, 마인
아, 마인
지금
시켜졌거든요.
깔렸어요.
노성큰 spire였는데 아, 이거 지금 원성큰 열한 시, 열한 시 지금 위기입니다.
아, 마인, <gasps> overlord 잡아주는 판단, 피드.
지금 대병, 대, 대규모 병력이 지금 들어가거든요. 아, spire까지 이러면서 확인했고요.
아, 이건 조금만,
무탈은 찍힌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아, 질러,
아, 무탈 안 찍혔을까요? 찍혔겠죠?
어, 모르겠습니다. 이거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아, 근데 저글링 질럿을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아, 무탈 두 기, 두 기 나왔네요. 두 기.
두기도 근데 좀 번거롭긴 할 것
위기는 위기입니다.
네, 번거롭긴 합니다.
같거든요.
충분히 번거롭긴 한데, 아, 근데 이게 게임을 역전으로 만들 수 있는 이제 무탈 수는 아니고요.
셋이 앞에 한번 볼까요?
오버로드가 잡히면서 셋이는 마인을 걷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거든요. 지금 혹시 한시 로보틱스 확인 가능할까요?
아, 근데 또,
없어요. 아, 이제 없어요. 이거 이러면 셋이 못 들어갑니다, 지금.
근데 또 막아는 냈거든요.
세 개의 힘이 이렇게 크네요. mutal 세 개 킬수를 한번 봐볼까요? 엄청나게 잡아, 예. 삼 킬, 오 킬.
찍어잡기.
아, 드론 괴롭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다섯 시, 다섯 시가 여섯 시를 묶어주고는 있거든요.
Overlord 한 개 옵니다.
아, 이거 저그가 못, 저그를 못 죽인 게 이렇게 크네요. 이렇게 크게 효과가 옵니다. 오버로드가 없었다면 세 시를 아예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됐는데,
뮤탈도 합류해주고 있고요.
아,
소수 무탈, 소수 무탈, 무탈 드디어 탱크를 잡아주고 있고요.
아, 소수 무탈.
아, 이거는 총보 선수가 계속 자원이 많이 남네요. 앞전에서.
우리 선수 드론을 살려줘야 돼요.
아, 지금 한시 리 선수 세 시를 완전히 팩토리 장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치즈 나왔습니다.
이러면 아, 지지 나옵니다. 지지 나옵니다.
지지.